이 프로그램은 십이 세 미만의 어린이가 시청하기 부적절하므로 보호자의 시청 지도가 필요한 프로그램입니다.
음성군의 대표 축제인 품바축제에 사랑과 나눔의 정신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 종합예술체험촌인 음성군 품바재생예술체험촌입니다. 한지공예, 민화, 금속공예 등 다양한 예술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인데 오늘은 손쉽게 할 수 있는 목공예 체험부터 해보기로 합니다.
그럼 저도 이제 이왕이면 하나 만들어서 가져가고 싶은데 어떤 게 이렇게 좋을까 좀 추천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네. 네, 얼마든지 체험하실 수 있고요.
네.
제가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거는 보통 이제 어린 친구들부터 성인까지 다 좀 이렇게 인기가 많이 있는 이 냄비 받침이에요.
네. 아, <laughs>
이 냄비 받침 좀 되게 귀엽게 생겨가지고 어린 친구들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그러네요.
좀 자세히 보시면은 어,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지만 와플 느낌으로 해서 이제 냄비 받침으로 좀 이렇게 제가 구성을 해서 어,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음. 네, 그러네요. 네네. 아, 작가님이 이것도 아이디어를 내신 거예요?
네, 해봤습니다.
어, 아이디어가 굉장히 독특하시, 어, 좋은데요?
네.
어, 뭘 하나 만들어 갈까 이렇게 지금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정말 기대에 부응하는 걸 하나 제가 또 이렇게 또, 네, 찜을 하게 됐네요. 제가 안 그래도 집에 이 지금 냄비 받침이 좀, 예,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하나 바꿔볼까, 이참에 진짜 <laughs> 하나 바꿔볼까 했는데 딱 이참에 이렇게 또 와플 모양, <laughs> 와플 모양의 또 이렇게 굉장히 톡톡 튀는 또 디자인의 이런 또, 네, 냄비 받침을 하나, 네, 또 득템을 하게 되네요. 제가 오늘 이걸 꼭 만들어 가겠습니다. <laughs>
이거는 제가 만든 냄비 받침인데요.
네,
자, 이걸 직접 한번 만들어 보실 거예요.
네, 네.
자, 이런 모서리 부분을 한번 손으로 만져보시게 되면 좀 느낌이 어떠신가요?
나무로 도마, 책꽂이 등 다양한 생활용품을 만들어보는 목공예 체험. 이같이 여러 종류의 목공예품 가운데 실생활에 많이 쓰이는 뜨거운 냄비 아래 놓는 냄비 받침을 만들어 보기로 합니다.
저는 처음에 이 지금 그 와플 모양이라서 와, 이걸 이 모양을 어떻게 이렇게 초보, 초보자들이 내지 했는데 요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정리가 돼 있는 상태에서, 네, 기본적인 이 그 밑, 한마디로 밑그림이 돼 있는 상태, 네, 그 상태에서 이제 이 다양한 이 굵기의 사포들을 이용해서 여기를 꼼꼼하게 이제 정리를 해주는 이제 그 과정이 이게 포인트네요, 보니까.
그런데 이곳에서 만드는 냄비 받침의 모양이 특이하면서도 재미있습니다.
출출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그때 무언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달달한 와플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되게 우연치 않게 한번 냄비 받침에 적용을 해봤더니 그게 이제 이렇게 귀엽게 어, 작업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아, 네.
와플 자체가 어린아이도 좋아하고 간식으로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품목이잖아요. 근데 이 칸을 일부러 제가 좀 많이 넣어줬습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은 음, 이제 집중력 강화라던가 그런 부분을 좋아해서 이 부분을 하나의 게임, 놀이로 생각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구성을 해본 거예요. 근데 역시나 반응이 좋아서 저 역시 뿌듯해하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이 작품을 그냥 뭐 이렇게 어, 작품으로만 이렇게 생각하신 게 아니고 이걸 또 놀이로 아이들을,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는 또 놀이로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걸 또 이렇게 아이디어를 내서 이렇게 직접 만드셨다는 것 자체가 어, 이 굉장히 이 센스가 참 대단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작가로서도 그런 것도 있으시지만 이, 어, 아이들을 생각하는 그런 마음, 그것도 굉장히 저는 또, 어, 작가님의 이렇게 동심이 있다고 해야 되나?
이미 만들어진 와플 모양의 나무를 사포를 이용해 잘 다듬어 주고 나면 다시 마감 작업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교육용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작업을 마감 작업을 할 때는요, 많은 양으로 해서 어, 발라주는 게 아니고요, 적은 소량으로 해서 넓게 얇게 펴서 발라주는 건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팁은 빠진 곳 없이 꼼꼼하게 전부 다입니다.
습기에 약한 나무 공예품을 오래 사용할 수 있도록 냄비 받침에 기름을 발라주는 일. 마지막으로 하는 작업이면서 가장 중요한 작업입니다.
네, 이 냄비 받침은 이 주방용품이잖아요. 주방에 싱크대가 있죠. 물을 많이 쓰게 되는 싱크대 이렇게 주변에 있는 이 주방용품이기 때문에 더 꼼꼼하게 이 마감 처리를 잘 해야지만 이 취약한 물에 예, 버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걸 지금 작업을 하면서 얘기를 하려니까 정신이 없는데요. 꼼꼼하게 아주 제대로.
열심히 작업을 하는데 작가 선생님이 문제를 하나 냅니다.
자, 우리 지금 사용하는 이제 이 목재 같은 경우에는 무슨 나무로 만든 목재일까요?
네. 제가 아는 나무를 다, 다 조동해, 다 대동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저에게는 정말 어려운 질문인데 작업을 하다 보니 이 나무의 종류가 궁금해졌습니다.
나무 나왔는데 나무 이름 소나무도 나오시고. 참나무? 네.
다른 나무도 있을까요? 알고 있는 나무.
아, 소나무도 나왔고 참나무도 나왔고 또, 아, 뭐, 뭐 무슨, 아, 네.
뭐 느티나무도 있을 거고 오동나무, 감나무 굉장히 많죠.
오, 네.
이 목재는요, 참죽나무로 만든 겁니다.
네. 참죽나무.
네, 맞습니다.
어, 그럼 제가 절대 맞출 수가 없었어요. <laughs> 참죽나무.
네, 참죽나무로 만든 겁니다.
어, 참, 아, 참죽나무는 일반적인 목재들이랑 뭐가 좀 다른가요? 네.
일단 활엽수로서 얘네들은 이제 옛날 고가구들, 고가를 보면 이제 붉은 빛이 많이 돌죠. 그런 경우에도 참죽 목재를 많이 이용을 했어요. 예, 그래서 가구재로서 좀 적합한 그런 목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음. 이 지금 나무가, 이 목재가 바로 참죽나무라고 하시는데, 참죽나무라는 것은 저는 또 처음 들어봤습니다. <laughs> 사실. 근데 이게 굉장히 지금 현재는 귀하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뭐 조선시대 이렇게 아주 옛날에는 이 가구, 가구 같은 거 이렇게 이 소재를 이용해서 다 만들었다고 하는데, 많이 만들었다고 하는데, 여기 오신 지 얼마나 문제?
참죽나무가 그 옛날 가구를 만들던 고급 목재라는 말에 냄비 받침에 기름을 칠하는 손에 더욱 정성이 들어갑니다.
부산, 부산 사투리예요. 문제라 문제. 네네, 문제. 아, 서울 분이세요?
그리고 한 시간여 만에 만들어진 나만의 냄비 받침입니다.
아, 근데 서울에 계신 분이 여기까지 이렇게 미대를 나오신 우리 작가님께서 이렇게 네, 마무리를 또 제가 한 마무리는 조금 아무래도 칭찬은 하셨지만 좀 미흡해서 또 마무리를 또 제대로 해주셔갖고 이렇게 또 선물로 주셨습니다. 아우, 작가님 집에 가서 제가 밥은 잘 못하지만 설거지는 잘하거든요. 열심히 열심히 네, 이제 이거 보면서 작가님 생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음성군 품바재생예술촌의 커피숍. 이 커피숍에서도 커피 한 잔을 하면서 간단한 예술 체험을 해볼 수 있다 해서 자리를 했습니다.
커피박 체험은 저희가 이제 커피를 내려서 나오는 찌꺼기로 그거를 재활용해가지고 만드는 체험입니다.
네네. 아. 아, 그러면 커피박이라는 게 커피 찌꺼기를 말하는 건가요?
네.
내리고 나서 그 나오는 찌꺼기.
네.
아, 그러면 이 커피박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게 뭐가 있나요? 저는 좀
저희 같은 경우는 품바 캐릭터, 네, 품바 캐릭터를 이렇게 커피박으로 찍어가지고 방향제를 만들고 있고요.
네네. 음.
그리고 이제 화분인데요.
네네.
화분에다가 이제 그림, 예쁜 그림 그려서 아이들이 이제 집에 가져가서 쓸 수 있게 하고 연필 음, 세 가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오. 아.
커피를 추출하고 남은 커피 찌꺼기로 여러 가지 물건을 만들 수 있다는 커피박 공예. 이 커피박 공예는 처음 들어보는 예술 체험인데 우선 여러 가지 품바 캐릭터 틀을 사용하여 커피박 품바 캐릭터를 만들어내고 그 위에 자신만의 개성을 살린 색을 칠하는 공예입니다.
너무 좋은데요? 정서적으로도 이게.
그리고 어렵지 않게 익살스런 품바 캐릭터가 탄생을 합니다. 특히 어린아이들이 무척 좋아하는 체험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아홉 명의 품바 캐릭터가 있어요. 근데 제가 만든 건 보시면은 여기 있죠? <laughs> 품점이라는 아이예요, 품점이. 근데 어때요? 닮았나요?
품바의 사랑과 나눔의 정신을 실천하고 체험촌을 찾은 사람들이 자신만의 미적 감각을 창조하는 곳, 바로 음성군 품바재생예술촌입니다.